반갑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삼성중공업 가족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또 일일 일삼중이 실천하러 돌아왔습니다. 태풍이 잘 지나갔죠? 우리 삼성중공업 가족 여러분들 뭐 태풍 피해 없으시기, 어, 없으셨기를, 예, 정말 간절히 정말 진심으로, 이 빈말 아니에요 여러분, 빈말 아니고 정말 진심으로, 예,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조선사와 마찬가지로, 예, 저도 이쪽에 근무하시는 지인이 있기 때문에 정말 무사하게 이 태풍이 지나가기를 정말 간절히 제가 마음으로 빌었습니다, 여러분. 자, <clears throat> 오늘의 삼성중공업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지부진합니다. 지루하십니까, 여러분? 지루하세요? 삼성중공업이 안 가고 있으니까 지루하지, 당연히. 돈을 그만이 때려 불었는데. 맞죠, 여러분? 안 지루하면 사람이가. 언제 갈까요? 삼성중공업은. 지금 뭐 <clears throat> 관련 뉴스에서는 보시면은 뭐 요런 기사가 있어요. 예, 삼성중공업 소폭 박스권 갇혔나? 예, 요렇게 얘기를 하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예, 박스권이라는 거는 뭐 요 정도 수준이겠죠. 여기 지금 구천사백칠십 원 요 정도 수준인데, 뭐 저는 <laughs> 갇혔다고 보이진 않는데, 예, 뭐 주가가 지지부진하니까 뭐 요런 기사 정도는 하나 정도는 나올 수가 있죠. 예, 너무 뭐 <clears throat> 저도 지금 여러분하고 똑같이 지금 처음 클릭하는 거예요. 제목만 봤기 때문에. 자, 삼성중공업이 소폭 하락세를 기록했다. 칠월 이십팔일 이후 소폭 박스권을 보여주고 있다. 주가가 만원을 찍기는 힘이 딸리는 느낌이다. 개뿔 딸리긴 뭘 딸려. 내가 어제 얘기했잖아, 여러분들한테. 지금 흥정 중이라고. 흥정. 흥정 중이라고. 알겠죠, 여러분? 자, 삼성중공업의 주가의 방향은 마감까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장중 상승으로 돌아설 확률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야, 이런 얘기 나도 해. 그리고 어제 실제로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 내렸기 때문에 그 호가창, 호가창을 보면은 삼성중공업의 힘이 정말 많다는 게 느껴져요. 이거는 내 정도급 되면은 다 알 수 있어요. 진짜로. 정말로. 어. 주식을 좀 이렇게 좀 깊이 있게 볼 수 있다고 하면은 삼성중공업 호가창이 정말 힘이 좋다는 거를 대번에 알 수 있어요. 정말 얘들이 서로 지금 흥정을 정말 밀당을 빡시게 한다고 하고 있다니까. 제가 어제 하루 종일 지켜봤지만은, 와, 정말 아들은 대단한 어떤 그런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느껴질 정도로 정말 삼성중공업이 괜찮습니다, 여러분. 괜찮고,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지금 제가 멤버십 이 차 모집을 하고 있다는 거 이거 꼭 아셔야 되고, 이 관련해서 여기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있고, 그 다음에 정석투자 네이버 카페 여기, 여기 꼭 가입해 주세요. 여기에도 모집 공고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판매 중인 저희 강의, 저희 특강 주식 주린이 탈출 필수 교과서라 불리는 이 강의가 아주 성황리에 차곡차곡 지금 예, 판매가 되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언제든지 신청하시면은 영상 바로 드리고, 영상과 관련해서 한 달 동안 보조 서비스로 카톡으로 저희가 케어를, 자, 제가 그 뭐냐 궁금한 거 이렇게 질문 케어를 다 해드립니다. 내용 안에서만 케어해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점을 꼭 아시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중한 인생 한번 배워본다 생각하시면은 정말 알짜배기, 여러분 진짜 솔직히 삼성, 삼성중공업 아니면 너 뭐 먹고 살래? 인간적으로 진짜. 배워서 남 주는 거 아니니까 아까워하지 말고 정말 한번 배워보세요. 정말 가치가 있는 내용이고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해주는 내용이고 많은 분들이 구매하신 강의예요. 알겠죠, 여러분? 내가, 내 거니까 내가 광고해야지. 앞광고, 뒷광고가 아닌 앞광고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우리 삼중이 넘어가기로 합니다. 자, 삼중이 가보시면은 저는 <clears throat> 다음 주쯤에는 아마 큰 슈팅 한번 안 나오겠나 싶습니다. 한 구천팔백 원, 만 원을 터치하거나 근접하는 슈팅이 한번 나오지 않겠나 라고 제가 조심스럽게 예, 예측을 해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막 조급해 하지 마세요. 조급해 하지 마시고, 조선주가 지금 한 섹터로 묶여가지고 미포조선, 뭐 한, 한국조선, <clears throat> 아이씨 왜 자꾸 목이 각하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좀 불편하실 텐데 제가 어제 예, 또 뭐 좋은 술자리가 있어가지고 간만에 또 한잔 한다고 제가 목이 좀 갔어요. 제가 요즘 목이 안 좋거든. 방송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방송을 조금 속도 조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진짜로. 저도 많이 하고 싶지. 어떻게든 조회수 하나로 더 올려가지고 돈 벌고 싶죠. 하지만 지금 제가 목이 안 좋아요, 정말로. 그나마 삼성중공업 영상 찍을 때만 제가 지금 제일 핏대 세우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팬오션, 에이치에이치중공업, 한화오션, 그 다음에 뭐 에스티에스중공업은 합병 뒤로도 좀 괜찮네요, 나름. 맞죠? 요거는 올려볼까? 에이치엠엠도 같은 섹터로 묶어버리게. 그렇죠. 에이치엠엠도 지금, 어, 인수합병 지금 치열한 그 전쟁 벌이고 있기 때문에 언제 급 turnaround 할지 몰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선주 섹터가 지금 계속 뭐 특별하게 치고 나가는 놈이 없어요. 쳐다보시면은. 보시면 맞죠? 여기서부터 쭉 보시면은 알아들었으면 고개 끄덕여. 끄덕끄덕해. 어, 자, 특별하게 지금 뭐 치고 나가는 섹터에 그 종목이 안 보여요, 여러분. 맞죠? 예, 누구 하나 뭐 내가 먼저 나갈게, 진격 앞으로 하면서 지금 가는 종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안 가는 것에 대해서 너무 조바심 내거나 연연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 그러셔도 됩니다. 안 그러셔도 되고, 그 사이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잠시 다른 곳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주가를 챙겨 나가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뭐 기존에 거 제가 추천드렸던 네이버나 카카오 괜찮아요. 예, 괜찮고, 그 다음에 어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구독자 사연 종목 혹시 기억하십니까? 케이씨씨. 케이씨씨 지금 흐름 심상치 않습니다. 예, 요거 제가 따로 한번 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그래서 요 사우디 저 뭐냐 중동에서 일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 사연인데, 아, 그분이 제가 삼성중공업 자꾸 외치니까 케이씨씨씨를, 아, 케이씨씨를 일부 손절하셔가지고 삼중이를 갈아타셨어요. 저는 그렇게 하라고 한 적 없는데, 저는 무조건 최대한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물타기 해놓고 기다리라고 했는데, 왜? 지금 심상치 않거든요. 올라간다니까요. 여러분 제 말을 헛둑 듣지 마세요. 저 주식 벌로 한 거 아닙니다. 예, 막말로 제가 대박 안 나도 여러분은 진짜 중박 이상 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 말을 허투루 듣지 마시고 제가 간다고 하는 것들은 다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켜보시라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삼성중공업 관련된 요 종목들, 미포조선, 뭐 한국조선해양, 팬오션, 한화오션, 에이치엠엠, 에이치제이중공업 요런 종목들 지금 특출나게 누가 치고 나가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어, 왜 우리 삼중이 안 가는 거야? 왜 안 가는 거야? 이 정석 잘못, 말이 잘못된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의구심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그리고 여기 보너스 내용인데 <clears throat> 그리, 그리티에 댓글이 달렸어요. 결국 내려오더만 라고 얘기해요. 제가 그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이 기다려줍니까? 주식이 은행이에요? 아이고 저 올랐으니까 여러분 천천히 오셔가지고 좀 팔아주십시오 라고 기다려줍니까? 말도 말 같지도 않은 댓글을 달아요. 그러니까 주린인 거예요. 주식을 못하는 겁니다. 이거 누가 기다려줘요? 아이고 예. 야, 김아무개씨, 홍길, 홍길동님, 저 주식 주가 올려, 올려놨으니까 오셔가지고 천천히 팔고 가십시오 라고 해주는 게 주식입니까, 여러분? 주식 때려쳐요. 그런 생각 가지고 있으면은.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매도가에 그 뭐냐, 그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라고 제가 부지, 그 정도 부지런함도, 부지런함도 없으면은 주식 왜 하냐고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알아들었으면 고개 끄덕여. 알, 알겠죠, 여러분? 자, 삼중이 여러분들 지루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예, 딴 데 갔다 오셔도 되고, 아니면 계속 기다리셔도 되고, 아니면 추배하셔도 되니까 마음 편하게 천천히, 예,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일일 일삼중을 실천하고 있는 정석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